안녕하세요. 인생레시피 시간입니다. 이경채 작가입니다. 오늘은 메뚜기 콤플렉스 탈출 이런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들어보셨나요? 사람들이 살아갈 때 긍정적인 마인드로 살아가는 사람이 있는가 반면에 부정적인 시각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 메뚜기 콤플렉스라는 용어가 있습니다. 이 용어는 구약 성경에 나오는 이야기를 바탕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어떤 일을 시도하기 전에 지레 겁을 먹고 포기하는 경우를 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사백삼십 년 동안 이집트에서 노예로 살다가 모세라는 지도자를 만나서 탈출하게 됩니다. 홍해를 건너 광야에 도달합니다. 가데스 바네아라는 곳에서 그들이 들어갈 가나안 땅을 정탐하게 됩니다. 이에 열두 지파에서 각 한 명씩 가장 탁월한 청년 열두 명을 선발해서 사십 일 동안 가나안 땅을 정탐하게 했습니다. 최종 보고를 들은 결과는 어떻게 나와 있을까요? 열 명 중에 두 명은 과연 가나안 땅이었다고 긍정적인 마인드로 우리는 갈 수 있다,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 하면 된다는 그런 마인드, 긍정 마인드로 가지고 보고를 하고, 다른 열 명은 모든 조건을 본 후에 자신들은 그저 메뚜기에 불과하다며 온 회중을 두려움에 빠지게 만들었습니다. 그 이유는 가나안 땅의 성은 다 철옹성이고 사람들은 죄다 용사들이고 기본 신장이 이 미터가 넘고 결국 그렇게 스스로 자신들을 메뚜기라고 여긴 열 명의 사람이 그렇게 보고를 했습니다. 그 사실을 받아들인 사람들은 광야에서 다 죽었습니다. 그러나 결국 두 명 긍정 마인드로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 하면서 그들을 이길 수 있다고 보고한 여호수아 갈렙은 끝내 가나안 땅에 옥토가 풍성한 땅으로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메뚜기 콤플렉스를 가지고 그런 마인드로 살아가는 사람의 결과와 긍정 마인드로 그들은 우리의 밥이야, 우리는 할 수 있어, 목표를 가지고 적극적으로 하면 돼, 이런 마인드를 가진 두 사람의 결과가 결국 달랐습니다.
세롯 교수는 인간은 과거를 회상할 때보다 미래를 상상할 때 긍정적인 편향을 갖게 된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메뚜기 콤플렉스는 과거와 현재만 보는 스타일로 지금의 상황, 어려운 거, 힘든 거 그런 것을 바라보는 고질병입니다. 노만 핀센트 필 박사는 만일 우리가 머리에 패배감이 떠오르거든 그러한 생각에서 아예 몸을 피하라. 패배를 생각하면 실제에 있어서도 패배당하기 때문에 오히려 패배는 있을 수 없다는 태도를 취하고 그것을 몸을, 마음을 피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자상, 긍정의 자상을 가지고 살아야 되나 수시로 내면을 살피고 나의 마인드를 살펴야 됩니다. 메뚜기 콤플렉스에 묻혀 일생 동안 아무것도 못하는 인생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기는 어떻게 태어났고 또 어떻게 공부를 했고 어떤 부모님을 만났고 그런 이유들이 많죠. 그런 메뚜기 콤플렉스에 사로잡힌 것이 아니고 꿈과 희망을 가지고 여러 가지 포기할 일들이 많이 있지만은 그것을 바라보는 시선에서 시각의 변화를 가지고 우리가 리셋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젊은이들이 지금 힘든 상황에 여러 가지로 몰려 있습니다. 그러나 그 중에서도 이런 메뚜기 콤플렉스를 가지 않고 긍정 마인드로 자신의 목표와 꿈을 가지고 전문성을 가지고 미래를 향해서 현재 최선을 다하는 사람은 결국은 승리를 가져오게 됩니다. 미국의 성형외과 의사이면서 심리학자 맥스웰 말츠 박사의 말에 따르면은 인구 전체의 많은 사람들이 열등감을 느끼고 살고 있다고 했습니다. 건강하고 경제적으로 안정돼 있는 사람들도 낮은 자존감으로 패배의식을 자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그것을 만족하지 못하기 때문이다. 남과 비교하면서 자신의 처지를 더 낮게 보는 메뚜기 콤플렉스 때문이죠. 그러나 비록 낮은 자존감을 가졌다 할지라도 얼마든지 극복할 수 있다는 희망을 가질 수 있습니다. 정신분석가 이무석 자존감에서 후천적 열등감은 얼마든지 극복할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일단 자신의 능력에 대한 부분을 인정하는 것부터 출발하면서 인정하는 그 시점부터 자신이 피나는 노력을 하고 출발하면 얼마든지 극복해 나갈 수 있다는 것이죠. 가난의 열등감은 먼저 가난하다는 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부모가 물려준 것이 없어 이런 것이 아니고 인정하면서 가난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고 인생의 목표를 가지고 자신의 일에 몰두하면서 몰입을 하면서 열등감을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이 얼마든지 있습니다. 학벌 열등감에 사로잡힌 사람은 지금 배움의 현장으로 달려가야 됩니다. 자리를 박차고 학교와 진학을 하든 독서를 하든 요즘에는 백 세 시대에 평생 공부하는 시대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나이가 많아도 평생 공부하는 마인드로 요즘에 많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 치료법으로 자신의 학벌을 평가하지 않고 전체적으로 자신을 바라보면서 긍정적으로 나갈 때 치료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존감이 높은 사람은 매사에 긍정적이고 일상의 매일의 삶이 감사하고 행복합니다. 그런 것들은 어린 시절부터 좋은 부모를 또 만나서 자존감이 높고 자신의 가치 있는 사람이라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렇지 않다 할지라도 그것을 뛰어넘을 수 있는 자아가 우리한테 주어졌으니 이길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메뚜기 콤플렉스를 극복하는 것은 자신을 인정하는 것부터 출발해야 합니다. 또 목표를 정하고 몰입하는 마음으로 나갈 때, 또 긍정 마인드를 가지고 배움의 자리에 있을 때, 또 나는 사랑받고 존중받고 있다고 포기하지 않는 그런 자존감으로 나갈 때 메뚜기 콤플렉스에서 탈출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저와 함께 메뚜기 콤플렉스 탈출합시다. 다 부족한 점은 사람에게 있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그 열등감을 딛고 디딤돌로 해서 나아가는 사람이 자존감의 점수도 올라가고 인생의 행복 지수도 올라갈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하루, 또 행복한 일, 또 행복한 사람 만남의 축복이 있는 그런 시간들이 되기를 함께 응원합니다. 인생 레시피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샬롬.